안녕하세요. 딸도 말 좀 합시다의 엉거주춤 주춤입니다. 네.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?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잘 지내고 있다라는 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못 그러는 날들도 있고 그렇잖아요. 네. 지금 또 마음 어떠세요? 네, 저는 편안합니다. 네. 일부러 더 편안하려고 그러나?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. 네, 고요하고 편안한 것 같아요. 특별히 네, 그런 일들이 없어도 지금 순간은 또 그렇잖아요. 네, 저는 그렇습니다. 엄마를 듣는 시간 15분 그 뒷이야기 68번째 이야기인데요. 오늘은 오래된 속담 다시 듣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주로 사용하는 속담은 뭐가 있으세요? 엄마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, 이런 속담을 그날 얘기하셨어요. 여러분은 이 속담을 어떤 의미로 듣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. 보통은 젊어서 고생은 어렵고 힘든 일들은 인생살이에 피가 되고 살이 된다, 이런 좋은 경험이다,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. 그 정도로 저도 해석하고 있었는데 엄마 해석은 좀 달랐어요. 이날. 뭐라 했냐면 엄마는 야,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는 이 말이 그 시절 어른들이 하도 젊은이들을 고생시키니까 미안해서 지어낸 말 아닐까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들으면서 그럴듯한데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아, 진짜 그 시절 엄마가 고생 정말 많이 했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사실 엄마가 젊었던 그 시절은 우리나라가 지금의 아프리카보다 못 사는 그런 최빈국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 시대적 배경을 생각하니까 엄마가 그런 말을 할 만도 하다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엄마 참 뭐라 그러셨냐면 그 얘기를 하면서도 야, 어른들이 참 지혜롭지 않냐? 이러시는 거예요. 들으면서 그런 말을 만들어낸 어른이 저 같으면 좀 원망스러울 텐데, 아니 그런 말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그렇게 고생을 즐겁게 하게끔 하나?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엄마는 오히려 지혜롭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참 엄마가 긍정적이다. <laughs> 진짜 긍정성 갑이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미안함도 조금 해석하면서 젊은 시절 고생을 기꺼이 하게끔 하는 그렇게 지혜롭다고 보였는데, 아이고 우리 엄마가 참 긍정적이네. 진짜 긍정적이다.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 엄마도 그것 때문에 또 젊은 시절 고생을 잘 이겨냈겠죠?
엄마는 젊은 시절 하도 고생을 해서 이제는 큰 바위 같은 문제가 닥쳐도 그 바위를 빨리 치우겠다라는 이 조바심보다는 또한 지나간다 이런 기다림이 찾아들었다고 이런 얘기를 그날도 하셨거든요. 그래서 나이 드는 게 싫지만은 않다고. 그래서 일부러 고생을 사서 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막 피할 필요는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, 아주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의 여유도 느껴졌고 또 한편으로는 엄마가 지금 괜찮으신가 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우리가 지난 시절의 어려움을 파헤치거나 지난 시간들을 원망하거나 이럴 때는 항상 보면 지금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렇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근데 엄마가 이제 그 지난 시간들의 어려움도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보면서 엄마의 지금이 괜찮구나. 엄마 말처럼 나는 요즘이 낭만 시대라고 하는 얘기가 그 말씀이 맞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이날 이야기 시작할 때는 이제 이날 우리 선배가 왔던 날이거든요. 좀 멀리서 엄마 밥 사드리고 싶다고 찾아와서 또 엄마 좋아하는 빵 사오고 막 이래서 그 이야기 고맙다 이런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, 그러니 뭐 엄마가 지금이 좋겠죠 뭐. <laughs> 엄마 좋아하는 거 이렇게 했으니까. 그리고 또 오빠도 또 퇴원했고, 그리고 제가 그 옛날 엄마 아빠 보험은 안 들었는데 그렇게 엄마가 늘 큰오빠는 아버지 맛집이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그랬는지 큰오빠 보험을, 건강보험을 들어놓은 게 있었어요. 찾아가 보지 못하고 이래서 되게 미안했는데 너무 오랫동안 오빠가 병원에 입원하다 보니까 보험료가 나왔어요. 그래서 그 보험료를 돈이라도 오빠한테 좀 보내줄 수 있어서 제가 좀 그날 제 마음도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얘기하고 또 오빠는 이번에 또 그러고 나서 오빠한테 고맙다 이런 얘기도 하고 이제 그랬었는데요. 이번에 저희가 이제 원가족 가족 여행도 가고 그랬는데 오빠 얘기가 한 학교에 오빠가 입학해서 한 학교에서 졸업한 적이 없대요. 하도 전학을 많이 다녀서. 그런데도 오빠도 엄마의 그 긍정성을 닮았는지, 아유 나는 그런 적이 없다면서 원망 없이 그냥 웃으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빠가 되게 이렇게 유연하고 이렇다고 하는데, 네.
참, 엄마, 그 오빠가 이렇게 나를 전학을 많이 다니게 했냐고 이렇게 원망하지 않고 <laughs> 나는 아주 그냥 온 학교를 엄청 많이 다녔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엄마 말 맞다나 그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라는 거를 오빠는 아주 잘 <laughs> 긍정적으로 잘 새겨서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엄마가 잘 이겨내서 긍정적이든 오빠도 그렇게 엄마 닮아서 살고 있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는데요. 네, 다 엄마 닮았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. <laughs> 자, 오래된 속담 다시 듣기 딸도 말 좀 합시다. 오늘의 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엄마가 즐겨 사용하는 속담에 대해서 말해 보겠습니다. 네, 그 속담을 각자 해석하는 게 다 다른데요. 어떻게 해석하는지 얘기하다 보면 엄마 생각을 좀 들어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좀 엉뚱해도 환호하며 호응해 봅니다. 엄마의 해석에 맞춰서 현실을 풀어보는 것도 재밌고요. 또 엄마의 해석이니까 뭐 정답은 또 엄마한테 있는 거잖아요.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세 번째, 엄마 삶의 정신이 형제들에게는 어떻게 남아있는지 돌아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이날 엄마의 긍정의 힘을 보았는데요. 또 우리 형제들에게 어떻게 큰오빠에게 남아있는 그런 긍정의 힘을 또 보기도 했습니다. 그게 좀 때로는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되기도 하더라고요. 네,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는 형제들도 잘 이겨낼 것이라는 그런 힘도 생기고 그랬었습니다. 속담 한번 풀어보면서 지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네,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.